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태복음서 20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세례 요한 운동 얘기를 하면서 세례 요한 운동이 나오게 되는 그 뒤 배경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과 특별히 로마의 그 식민지 지배를 받으면서 이 유일신 신앙, 그러니까 1세기 이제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공통의 신앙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로 생각하고, 지금은 비록 로마 지배하에 있지만 결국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하실 것이라고 하는 희망과 그 다음에 율법에 대한 존중과 이런 아주 공통적인 어떤 신앙들이 있는데, 그 신앙들이 위협을 받을 때 이제 어떻게 자신들의 신앙 정체성을 계속 유지할 것인가를 놓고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었다고 말씀드렸고, 놀랍게도 세례 요한 운동은 바리새파, 사두개파, 그리고 에세네파, 젤롯당, 요세푸스는 제사의 철학이라고 불렀던 열심당원들하고는 다른 계열에 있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일제 식민지를 겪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생각해 보면 서로 유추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보통 외국이 어느 나라를 침략해서 그 나라를 식민 지배하면은 크게 세 부류의 사람들이 생깁니다. 첫 번째는 그 쳐들어온 사람들에 맞서서 저항하는 사람들이 생기고요. 또 하나는 그 쳐들어온 사람들, 침략자들의 편에 붙어서 우리로 말하면 친일 부역자들이죠. 그런 친일파들이 생기고, 그리고 또 대다수의 아주 힘없고 약한 다중들은 그저 그 지배를 당하면서 살게 되죠. 그런데 이제 그런 침략한 사람들, 식민 지배를 하는 사람들에 저항하는 부류도 다양하게 존재하죠. 우리나라도 예를 들어서 광복군이 있었지만 여러 종류의 광복군이 있었고요. 그게 광복운동 하는데도 비폭력 저항을 하는데도 있었고, 아, 그거 안 된다. 비폭력 저항으로 어떻게 일본을 몰아낼 수 있느냐. 그래서 무력투쟁을 하는 그런 광복군들도 있었죠. 또 우리나라가 이렇게 망한 것은 다 무지에서다. 그래서 애국계몽운동, 시문의 상록수 같은 그런 이제 책 같은 걸 보면 그런 운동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우리 백성들을 일깨워야 된다라고 하는 애국계몽운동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업가와 무슨 이런 많은 사람들이 돈을 모아서 그런 경제적 자립을 하려고 하는 노력도 있었고, 그러니까 다양한 독립운동이 펼쳐지듯이 1세기에 이스라엘 내에서도 다양한 유대교 갱신운동, 로마의 식민지에 맞서서 다양한 운동이 벌어졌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런 상황에서 세례 요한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오늘은 세례 요한이 그래서 나와서 외치고 세례를 베풀었다는 것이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설명하기 전에 성경을 한번 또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마태복음서 3장 1절부터 12절 읽었는데 오늘 다 읽진 않고 7절부터 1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요한은 많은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징벌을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너희는 속으로 주제넘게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하고 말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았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지실 것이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 나는 그의 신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는 손에 키를 들고 있으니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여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예, 요게 지금 마태복음서가 전하고 있는 세례 요한이 외친 말들과 운동의 특징입니다. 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좀 이해해야 되는데요. 지난번에도 살짝 언급드렸지만 누가복음서에는 세례 요한에게 다가오는 무리 전체에게 어떤 선포의 말씀을 했다면, 지금 여기는 유독 이 독사의 자식들하고 그렇게 비난을 당하는 대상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사람들입니다. 세례 요한이 활동할 당시에 세례 요한의 약간 상대편, 그 세례 요한이 가장 비판을 했던 집단은 아마 사두개파와 그 다음에 헤롯 정권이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과연 세례 요한이 바리새파까지도 그렇게 심하게 비판을 했을까 하는 생각은 조금 듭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서에서 세례 요한이 바리새파에 대해서 이렇게 노골적인 욕을 하는 것처럼 그리는 이유는 이거는 마태복음서가 쓰일 당시의 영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이미 유다 로마 전쟁 이후에 유다는 망하고 그 망한 유대를 다시 재건할 때 재건 운동에 가장 많이 참여한 집단이 바리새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리새파와 그리스도교가 가장 경쟁하는 세력이었거든요. 그래서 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이 바리새파와 아주 많은 논쟁을 하는데 그것이 실제로 예수님 시절이나 또는 세례 요한 당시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느냐 하는 문제는 조금 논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례 요한이 사두개파에 대해서 뭐라 했다고 할 수는 확실히 있습니다. 이제 왜 그러면 이제 세례 요한이 사두개파와 또 오늘 마태복음서에서 바리새파까지도 이렇게 비난의 대상이 되는가? 사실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다양한 운동들은 유대교를 갱신하려고 하는 좋은 운동들이죠. 그 운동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보이는 행태가 문제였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두개파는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그 다음에 모세 오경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는 그런 어떤 율법을 잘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었지 않습니까? 성전 중심으로. 그런데 문제는 이 사두개파가 가면 갈수록 헬라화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야 할 레위라든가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그런 거룩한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점점 그리스 로마화되고 또 로마와 결탁하고 심지어 나중에 로마 황제가 인정하는 사람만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결국은 사두개파는 기득권이 되는 거죠. 그것도 로마와 결탁한 기득권 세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그때 조선시대에 망했을 때 친일파 정권이 들어선 거죠. 말하자면 조선 사람인데 친일하는 그런 정권이 들어서서 오히려 조선 민중을 억압하는 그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사두개파가 욕을 먹은 것이죠. 자, 지금 세례 요한이 하고 있는 이 세례 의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죄를 사하여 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서에서도 강조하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사실은 회개하라고 하는 거고, 그죠? 회개해서 또 죄를 자백하면서 죄를 사해 주는 역할로서 지금 세례 요한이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죄를 사해 주는 그런 권위와 합법적인 어떤 그런 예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에 제사장들이 엄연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또 다른 죄를 사해 주시는 예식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사두개파와 이렇게, 그죠? 적대적인 관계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누가복음서로 가면 세례 요한의 부모가 바로 제사장 계열이었다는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같은 제사장 계열로서 정권을 잡은 제사장과 제야에 있었던 제사장들 사이에 일종의 긴장과 투쟁이 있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세례 요한이 사두개파를 강력하게 비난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두개파가 친로마화돼서 오히려 백성을 억압하는 기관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바리새파는 그럼 왜 욕을 먹었냐? 바리새파는 철저하게 율법을 다 지키는 것으로서 구전율법까지도 지키는 것으로서 존경을 받아왔는데, 그러나 가만 봤더니 그런 모습들이 상당히 위선적이더라. 그리고 그 자기가 율법을 지킨다는 것 때문에 자기네들만이 옳다고 생각하는 매우 독선적인 생각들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 가지 그런 로마 지배하에서 율법을 지킬 수 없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해, 그때 당시 땅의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암하레츠라고 불리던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우리말로 하면 민중들, 민초들, 뭐 이렇게 일반 농민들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했을 때 바리새파는 그 사람들을 매우 경멸하고 무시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차별하고 나는 너희들과 같지 않다라고, 바리새라는 말이 벌써 분리된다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그렇게 아주 독선적이고 위선적인 모습이 또 세례 요한에게는 비난의 대상이 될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아마 세례 요한이 직접적으로 바리새파한테 그렇게 했을 것 같지는 않고, 오히려 바리새파에 대한 이러한 노골적인 비난은 초기 교회가 이제 한참 그 선교 활동을 할 때의 모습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얘기하는 게, 너희는 속으로 주제넘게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하고 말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1세기 세례 요한이 활동했을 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아주 강력한 하나의 의식이었다는 걸 보여주죠. 실제로 초대교회에서 바울 사도가 이방인에게 선교하면서 이제 그리스도교가 이방 지역으로 퍼져나가잖아요. 이방 지역으로 퍼져나가는 기독교, 초기 기독교가 풀어야 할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의 그런 간극이었습니다. 이 둘이 어떻게 하나가 되느냐, 이 문제는 아주 실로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오늘날도 뭐 교회를 가면 교회 내에 있는 뭐 지역색이라든가 또는 남녀 차이라든가 또는 뭐 연령 차이라든가 다양한 이유로 분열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텐데, 1세기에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가장 극렬하게 갈려 있었고, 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이 선민의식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는 그리스도교의 어떤 확산을 가로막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지금 이 부분을 세례 요한이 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세례 요한으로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문제는 세례 요한이 지적하는 거는 아브라함의 피를 타고났다, 그러니까 혈연을 타고났기 때문에 곧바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을 깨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민족이라면 그거에 합당한 의의 열매를 맺어라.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올바르게 살라는 거죠. 예, 올바르게 살지 않으면 이제 심판을 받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이 주장한 매우 강력한 내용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진짜 하고 싶었던 이제 말은 뭐였냐면, 세례 요한의 아이디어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언젠가 하나님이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을 1세기 유대인들은 전부 다 기대하고 그 메시아가 오시면 모든 것이 새롭게 될 거다. 예, 모든 것을 하나님이 회복시키고 이제 로마도 물러가고 이스라엘 백성을 중심으로 온 세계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이 곧바로 실현된다고 생각했던 것은 세례 요한이었고요. 그리고 그때 세례 요한이 생각했던 하나님은 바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이고, 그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구원받으려면 빨리 지금 회개를 하고 올바른 길을 택해야 된다. 그래서 회개를 해서 이제 그동안 하나님 오시기 전에, 곧 오신 하나님 맞이하기 전에 빨리 모든 죄를 없애야 되는데, 그 방식으로 세례를 택한 거죠. 그런데 이 세례가 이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것은요, 세례는 딱 한 번만 하면 됐기 때문입니다. 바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곧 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매년 반복되는, 또 절기마다 올라가서 그런 제사를 지내야 되는 게 아니라 일회적인 예식을 통해서 그동안의 모든 죄가 사해진다고 했기 때문에 특별히 그런 제물을 준비할 필요가 없었고 그냥 물에만 빠지면 되니까요. 그래서 당시 사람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빨리 그렇게 세례를 받고 나면 이제 깨끗하게 죄는 씻기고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오시면 그 심판의 하나님과 더불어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리에 다 올라갈 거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기대를 불러일으켰죠. 그런데 예수님하고 세례 요한하고 다른 점은 뭐냐 하면, 이제 말하겠지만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배운 거는 하나님이 오신다. 그것도 곧바로 오신다. 사실은 심지어 이미 오신 것과 다름없다라고 말할 정도로 거기에는 동의합니다. 그런데 그 오시는 하나님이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다른 지점입니다. 오늘 지금 세례 요한은 뭐라고 말하냐면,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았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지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여기에 하나는 두 가지가 중요한데, 하나는 도끼가 이미 나무에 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심판의 하나님이 곧 왔다는 거고요. 또 하나는 그걸 나무 뿌리에 갖다 놨다는 거는 근원적인 그런 수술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이게 세례 요한이 느꼈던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이게 지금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준비하는 자로서 세례 요한을 그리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전모가 드러나지 않는데, 요세푸스라고 하는 역사학자가 써놓은 세례 요한의 영향력이라든가 세례 요한의 운동의 설명을 보면은 세례 요한은 크게 그 예루살렘의 기득권, 즉 사두개파를 비판했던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헤롯도 강력하게 비판합니다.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바로 헤롯 안티파스죠. 헤롯 안티파스가 그 헤롯 빌립의 아내를 빼앗은 일, 헤로디아를 빼앗은 일로 요한이 참수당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나중에 그 부분 나올 때 자세하게 설명하겠는데, 헤롯 안티파스가 헤로디아를 빼앗을 때 나바테아 왕국, 즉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던 그 남동쪽의 나바테아 왕국의 공주랑 이미 결혼한 상태였고, 그 결혼을 파기하고 빌립의 아내를 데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국제적인 어떠한 외교 문제가 발생할 위험이 있었는데, 세례 요한이 나바테아 왕국 가까운 곳에서 세례 운동을 펼치면서 헤롯 정권에 대한 비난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정치적으로도 대단히 문제가 됐고, 그래서 헤롯은 곧바로 세례 요한을 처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등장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으로는 정확하게는 이미 죄의 사함을 상실한, 종교적 어떤 기능을 상실하고 기득권 세력이 되어버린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비판과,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국제적인 정략결혼을 통해서 자신의 야욕을 펼치는 헤롯에 대한 비판 하는 사람으로서 등장한 거고, 그런 이유들 때문에 세례 요한은 죽죠. 그런데 이제 바로 예수님이 그 세례 요한의 운동, 하나님이 곧 오신다라고 하는 그 운동에 동참하셔서 이제 그 뒤를 이어서 활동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례 요한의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이 나중에 기독교인들이 그걸 차용해서 개종의식, 즉 기독교에 입교하는 의식으로 완전히 사용합니다. 그러면서 기독교의 매우 중요한 예식이 되는데요. 그때 기독교가 주는 예식과 세례 요한이 주는 세례를 구분했어야 되고, 그래서 세례 요한이 주는 세례는 정화의 의미, 기존에 있던 죄를 다 씻긴다고 하는 정화의 의미가 강했다면, 이쪽 기독교가 주는 세례의 의미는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다. 그래서 기존의 것을 완전히 소멸시키고 전혀 없는, 마치 무에서 새로운 것이 탄생하듯이, 즉 불로 모든 것을 태워버리고, 물은 태울 수는 없잖아요. 물은 더러움을 씻기는 것뿐이지 없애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불로 기존의 모든 것을 없애버리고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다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의미를 부과하면서 오늘 세례 요한이 나중에 오실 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세례를 거부하는 자들은 또 불의 심판을 받을 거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세례와 불세례와 성령세례라는 말이 이 세례 요한의 말에 얽혀 있는데 그것은 그러한 역사적 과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다시 정리하자면 세례 요한은 나에게 와서 물로 정화하는 세례를 받지 않으면 그러면 너희는 하나님의 심판, 즉 불을 받을 것이고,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기독교가 생기고 기독교에서 새롭게 세례를 차용하니까 기독교는 세례 요한과 비교해서 우리는 성령 세례를 주는 것이라고 말을 했고, 또 불세례까지 같이 가져온 이유는 성령 세례는 물세례와 달리 모든 것을 소멸시키고, 즉 이전의 것을 완전히 소멸시키고 완전히 새롭게 거듭난다는 의미에서 불과 성령을 함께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물속에 푹 잠기는 이유도 바로 이전에 나는 죽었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면서 성경에 기록되게 됩니다. 약간 이제 뜻들이 조금씩 바뀌는 거죠. 그러나 복음서 저자들은 그런 것들을 뭉뚱그려서 이렇게 한 번에 쓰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그런 말들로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20번째 강의는 이걸로 마치려고 합니다. 즉 세례 요한의 운동은 그때 당시 어떠한 개혁 운동과도 달랐고, 그 가장 다른 지점은 임박한 종말론, 곧 하나님이 오신다는 거였지만 그 하나님이 심판의 하나님이라는 것. 그러나 예수님은 그 운동에 같이 참여했을 때 하나님이 오신다는 것에 동의했는데 그 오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그 깨달음이 있었고, 이 둘의 차이가 나중에 운동 방향을 이제 다르게 사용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예수님이 세례 요한 운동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성경은 세례 요한 이야기를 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네 복음서에 세례 요한 이야기가 다 등장하고 또 예수님이 세례받는 모습도 나옵니다. 그런 부분들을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위 분들에게 우리 생명사랑교회 유튜브를 많이 소개해 주셔서 다양하게 제공되는 신앙 자료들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